노루님 됐어요? 카운트.
Five, four, three, two, one.
구슬,
육법, 도적진기, 낙사냥꾼, 위축. 끝나면 넘어가요.
점프,
X쪽 비워요. X 비워, X쪽 비워, 원딜들. 나머지 버려요. 바닥 피해요. 맞지 말고. 바닥 피하고, 바닥 깔리면은 세트 올리고 뛸 거예요. 저 묶어.
삼각형. 이거 맞고 쫄 잡을 준비. 바닥 피해요. 세모 쪽 비워요. 세모 비워. 세모 비워. 말했어. 세모 비우라고 했어. 들어가요, 곧. 나머지 다 버려줘. 요루님 세포 좀 올려줘. 뒤에 사람 멀면. 바닥 피해요. 님들 많이 맞았다, 이거. 뭉쳐. 관문 탈 준비해. 관문. 자리 잡고 블러드 준비. 블러드.
구슬.
물약 다 드시고요.
대마법 지대 이탈.
신랑님 자리 잡아줘. 행브레스 와요. 말해놨고 바닥 피해. 나머지는. 폭탄 밟고 도발하시면 돼요, 실장님. 나머지 바닥 밟을 준비 들어와요. 바닥 들어가 똑바로. 도발했어요. 멀리 나가, 멀리 나가, 무조건 멀리 나가. 멀리 나가. 네. 피하고 쫄라와요. 네모 쪽 비워, 네모 쪽. 차단 좀 봐줘, 먼 거. 네모 쪽 비워. 아무나 네모에 넣어.
구슬.
네. 네모에 빨리 넣어, 아무나.
어디 있는데? 네모 어디 있는데?
피해, 끝까지 피해. 넘어갔어요. 수량님 방향. 나머지 폭탄 버리고.
나 쿨기 키고서 씨발.
바닥 밟기. 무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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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도.
나이스.
멀리 나가, 멀리. 도발했어, 희랑. 멀리 나가, 멀리, 멀리. 갑시다.
나 좆된 거 같은데? 이거 잡으면 잡는 게 더 중요하지만.
바닥 밟기 준비해. 바닥 피하고. 바로 바닥 밟으러 들어오면 돼. 바닥 밟기. 다 뭐 먹어? 먹어? 쫄 잡자. 룸펜님 모아주고.
나 없어!
아무 때나 넣어도 돼. 쫄 잡고. 다이아가 제일 좋긴 함. 쫄 차단. 다이아가 제일 좋긴 함. 아무 때나 넣어도 되긴 해. 폭탄 나왔다, 저기. 들어갔어요, 곧. 들어가, 아무 때나 넣어. 오케이. 쫓아와요. 희랑님 머리.
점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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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이거 멀리. 희랑님 머리.
잡았다.
폭탄 밟을 준비해, 나머지.
좆됐다.
희랑님 나가. 희랑님 폭탄 클릭해줘.
그렇군요.
폭탄 클릭해줘, 희랑님. 하나 내가 클릭했다. 여기 쪽에 뒤에 있다, 형님. 여기 뒤에. 여기 뒤에, 희랑님 뒤에. 바닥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희랑님 살리면 돼. 바닥 밟아줘. 생존기 다 켜고. 생존기 켜고.
대마법 지대인탈.
죽여. 죽여, 그냥. 컷.